서울 이화여자대학교 앞. 분주해 보이는 이 거리의 조그만 골목에 특별한 카페가 하나 있다. 페미니스트 카페 고마. 입구에 붙어있는 여성운동 관련 포스터들이 이 카페의 성격을 말해준다. 카페 문을 열고 들어서자 환한 얼굴의 현주 씨가 우릴 반긴다. 설거지를 하고 손님들 주문을 받고 그리고 서빙을 하는 현주 씨의 모습은 여느 아르바이트생들과 다를 바가 없어 보인다.
아, 고마워요. 미소가 고우시네.
그런데 카페가 한산해진 틈을 타 구석에서 그녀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다.
저번에 수업을 몇 번 빠진 게 있어서 필기예요.
아, 일하면서 이런 거 해도 돼요?
네, 원래는 안 되는데 <laughs> 어, 지금 손님도 없고 틈이 생겨서 잠시 이용하여.
수업은 왜 빠졌어요?
어, 저번 주말, 아, 주중에, 그러니까 삼월 말 주중에 페미니즘 문화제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그게 일이 되게 많아요. 그래갖고 수업을 좀 많이 빠지게 됐어요. 그거 일하느라고.
여기서는 어떻게 일하게 됐어요?
어, 그 여성위원회 사람들이 여기 고마 언니랑 잘 알거든요. 그래갖고 빈자리가 났다 그래서 그때 한창 아르바이트에 궁할 때라 <laughs> 하게 됐어요.
일요일에 한산한 학교. 그런데 현주 씨가 학교에 가고 있다.
아, 오늘 회의 있어서요. 학교 가야 돼요. 무슨 회의야? 어, 메이데이 다 돼서 기획단 꾸렸거든요.
작년 메이데이 기획단 여성 모임에서 지금의 애인을 만난 그녀에게 오늘의 회의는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어, 작년에 만났고요. 지금, 어, 작년에도 메이데이 기획단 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그땐 일 학년이었으니까 뭐 실무를 했다던가 그런 거 안 하고 율동을 했었는데 그 율동하면서 같이 만나서 같은 팀이었어요. 식사 시간이나 이럴 때 만나니까 일단 밥을 먹고 둘 다 단순해서 밥 먹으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laughs> 밥을 먹고 가끔 영화 보고 그리고 그러니까 어디 들어가 앉아 있을 때도 많은데 그것보다 그냥 학교 돌아다니면서 놀고 얘기하거나. 십일월부터 사귀, 사귄 걸로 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오월 달 되면은 이백 일 정도 돼요.
이백 일 날 뭐 할 거예요?
<laughs> 글쎄요. 아마 이백 일이라, 그러니까 백 일 때도 뭐 특별한 거 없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둘 다, 둘, 둘 다, 둘 다 뭐 이렇게 숫자를 막 챙겨갖고 막 하는 그게 아니라서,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백 일 때도 뭐 그냥 밥 먹고 이백 일 축하해 <laughs> 그러고 넘어가지 않을까. 글쎄요. 어쨌든 그러니까 생각에는 코드가 맞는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친구랑은 시도 때도 없이 싸우고 정말 되게 여러 가지로 꼬이고 그랬던 것 같은데, 뭐 물론 지금도 안 싸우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사람이 만나서 사귀는데 안 싸우고 편하게만 사귀겠어요. 근데 어쨌든 기본적인 베이스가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응.
회의를 끝마치고 다시 만난 현주 씨.
응. 어, 진짜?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다.
밀어도 돼?
아마도 애인인 모양이다.
어, 어, 알았어. 응, 응.
누구였어요?
<laughs> 사귀는 사람이요.
무슨 통화였어요?
아, 뭐 잠깐 누구 만나러 가서, 아, 회의, 회의를 같이 했거든요. 근데 잠깐 누구 만나러 갔다가 난 얘기 길어질 줄 알고 오늘 못 보겠다 싶었는데 밥 먹자고 나중에 지금 얘기하던 사람들이랑 옷 사러 나갔대요. <laughs>
여기 있는 그 반지는 커플링이에요?
예. 음, 원래 백 일 됐을 때 내가 커플링을 하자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얘가 액세서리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반딱반딱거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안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사갖고 왔더라고요.
커플링 얘기를 하며 흐트해하는 모습이 참 행복해 보인다. 커플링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그녀가 선물 가게를 찾았다. 현주 씨가 고른 선물은 열쇠고리. 똑같은 열쇠고리를 나란히 두 개 집어든다.
이거는 뭐 산 거예요?
아, 열쇠고리 샀거든요. 여성마켓 열쇠고리에 무지개 색깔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왜 두 개 샀어요? 그 사람 두 개요?
네. <laughs> 같이 하고 다니고 싶어서요.
벌써부터 선물을 건네줄 생각에 마음이 설레나 보다.
예쁘다.
며칠 후 현주 씨를 다시 만났을 때 그녀는 친구 현희 씨와 함께였다. 현희 씨는 그녀와 고등학교 동창이지만 오히려 대학에 와서 같이 여성위원회 활동을 하며 많이 친해진 친구다. 여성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의 애인을 만난 현주 씨를 계속해서 지켜봐왔기에 현희 씨는 누구보다도 그들 커플을 잘 안다고 할 수 있다.
오랜만이네.
응.
잘 지냈어?
그냥 수업 들어가고 과방에서 놀고.
진짜 수업 들어가?
몇 개는 들어가고 몇 개는 안 들어가고 늦잠 잠도 안 들어가고. 애인이랑 잘 지내?
음, 잘 지내. 나 오월 이십일일 이백 일이야.
아, 나 칠월 십삼 백일이야.
어, 미안. <laughs>
같이 막 놀러 다니고 그래 많이?
네, 알다시피 놀러 다닐 여건이 안 되잖아, 내가. 그래서 그냥 점심시간, 아까도 점심 먹으러 잠깐 만나고. 그렇지 뭐.
걔랑 있다가 다른 친구 만나거나 그러면
그 걔랑 길거리 이렇게 다니다 보면 걔가 왜 이대 다녔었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친구가 있잖아, 이대 친구가. 그래서 이제 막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만나서 이제 안녕 하면은 나랑 손을 놔, 중간에. 그러니까 나도, 나도 불편해서 놓고. 그러니까 나는 내가, 너나 만약에 걔랑 나랑 있는데 너 만나면은 절대 그럴 일 없잖아. 근데 걔는 이제 커밍아웃 안, 안 해서 모르는 애들이 더 많으니까, 그리고 걔 친구들을 보면은 좀 못 받아들일 것 같은 친구들이 많다? 그래서 별로 좀 불편하지, 친구 이렇게 길, 가, 길 가다가 걔 친구 만나면. 그런데 너도 알잖아, 그거를 함부로 얘기 못하고 다니는 거니까. 그래서 하, 감수해야 되는 거지 뭐.
근데 내 입장에서는 별로 걔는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너도 고등학교 때 친구들한테도 얘기했었잖아.
음, 음,
네가 여자 사귄다는 거. 근데 걔는 되게 무서워하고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는 거야, 항상.
음, 약간 그래, 무서워한다는 표현 맞는 것 같아. 좀 그렇지. 근데 그거를 강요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니까. 근데 가끔 되게 속상하다. 근데 할 수 없지 뭐. 그러니까 내가 만약 남자를 사귀었으면 절대 그런 일 없었겠지. <laughs>
웃음을 터뜨리지만 어딘가 씁쓸함이 묻어난다.
어쩌겠어. 자기가 할 때까지 기다려야지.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다 얘기했지. 그러니까 뭐 내가 전에 너한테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숨겨가면서 만날 이유는 없잖아. 그러니까 뭐 내가 얘기했을 때 어! 이러면 안 만나는 것이고, 친구인데 그런 거 속여가면서 만나고 싶지 않고, 얘기를 다 했다? 웬만한 애들한테는 다 했는데 한 명한테 못했다? 근데 걔한테 왜 못했냐면, 걔가, 걔가 진짜 homophobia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옛날에 내가 잠깐 뭐 여성운동하는 일이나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걔는 여성운동하는 것 자체도 되게 걱정했고 내가 그걸 한다는 것 자체도. 그리고 그러니까 걔는 정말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편견을 갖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laughs> 여성운동하는 애들은 레즈비언이 많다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 나를 딱 손을 딱 잡으면서 너 이상한 길로 빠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도대체 이상한 길이 뭐냐 그랬더니 뭐 여자를 사귄다던가 이런 얘기를 한다. 그래갖고 걔한테는 도저히 말이 안 나와. 그런 얘기 듣고 나서 얘기를 하려니까.
그냥 네가 그 얘기를 해가지고 걔가 너를 싫어하게 된다던가 그런 게 두려운 거야?
음, 음. 두렵진 않은데 내가 걔를 이제 걔한테 얘기를 하고 설득하는 과정에서 내가 왜 내 여, 여자 사귄 게 잘못된 것도 아닌데 걔를 설득하고 막 이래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남자친구를 내가 소개하듯이 내가 내 여자친구를 소개했을 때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 그랬으면 좋겠지.
근데 너 예전에 남자도 사귀고 그랬었잖아.
음. 음.
그리고 대학 와서 네가 레즈비언이라고 생각하고 사실 지금 사귀는 말고 다른 여자도 좋아했었잖아.
음. 그랬지.
근데 앞으로 지금 네가 네 자신을 레즈비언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다른 남자 사귈 것 같지는 않아?
음. 어, 지금으로선 그래. 그러니까 물론 이제 나도 그러니까 레즈비언으로 규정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별로 찬성은 않는데 자, 자기가 와서 그렇게 느꼈으면 그런 거고, 레즈비언이라는 정체성 안에 나를 가두고 싶진 않지만 그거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정해, 정해 놓은 게 편하다 그래야 되나? 고등학교 때 남자 사귀었던 거는 그때 뭐 내가 배운 것이 다 이성애적 연애였고 뭐 그런 항상 얘기하는 그런 작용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전반적 분위기를 탔고 그때는 내가 이거 내 성 정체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 만한 기회가 전혀 없었지. 그리고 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도 몰랐고. 당연히 남자를.
친구와의 진솔한 대화.
그렇지. 그리고 게다가 남녀공학이었잖아 우리는.
다소 혼란스럽던 현주 씨의 마음속이 이 대화 통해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듯하다.
<laughs> 그러니까 더 좀 그렇지 않을까?
여성운동과 동성애자 단체의 여러 회의들로 늘 바쁜 현주 씨. 그녀가 또 어디론가 향하고 있다.
어디 가세요?
지금 끼리끼리 사무실 가는 길이에요.
끼리끼리는 뭐 하는 단체예요?
어, 정식 명칭은 한국여성 성적 소수자 인권운동 모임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위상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레즈비언들 인권 향상을 위해서, 그러니까 추상적이지만 일단은 그렇게 모, 어, 만들어진 거고요. 어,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가장 먼저 느끼는 건요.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당연하게 생각하고 가서 활동을 해야지라고 맘먹고 그냥 딱 찾아갔는데 대부분의 여성 이반들이 그렇지 못해요. 그러니까 딴 게이 커뮤니티나 동인연, 그러니까 동성애자 인권연합이랑은 또 다르게 여성 이반들은 그러니까 여성이면서 동성애자이기 때문에 더 사회적으로 억압을 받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찾아오는 것조차 굉장히 두려워해요. 내가 만약에 저기 가는데 가는 길에 누굴 만난다던가 내 이름이 밝혀진다던가 이러는 것 때문에 굉장히 그러니까 뭔가 드러날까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해서 전화 상담은 많이 오는데 찾아오는 거는 문 앞까지 왔다 그냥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볼 때 굉장히 안타깝고, 그리고 이제 강연 같은 거 나가잖아요. 상담원들 대상으로, 안 그러면은 뭐 대학생들 대상으로 가-, 특강 같은 거 나가거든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인식이 정말 낮아서 너무너무 답답할 때가 있어요.
끼리끼리 사무실로 향하는 그녀의 가방에 특이한 배지 하나가 눈에 띈다. 역삼각형의 무지개색 배지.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다.
제가 지금 배지 달고 있잖아요. 이거 삼각형에 레인보우가 그려진 건데, 레인보우가 그러니까 뭐 인종, 계별, 계급, 차별 이런 거 다 뛰어넘는 화합과 평화를 상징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지금 동성애자들의 상징으로 되고 있어요.
각기 다른 일곱 가지 색이 어울려 하나가 되는 무지개처럼 서로의 다름이 인정되는 세상을 현주 씨는 꿈꾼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사랑을 한다는 이유로 차별받지 않는 세상. 모두의 사랑이 똑같이 소중하게 여겨지는 세상. 무지개 너머에 그런 세상이 있길 바라며 그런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오늘도 그녀는 닫혀진 편견의 문을 연다.
That I heard of once in a lullaby.